안녕하십니까. 8월 5일 월요일 생방송 투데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장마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이번 장마는 무슨 대하 드라마 같았어요.
길었어요.
그게 참 길었는데 장마가 지나고 나면 무더위가 찾아오고요. 이럴 때 건강관리가 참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네.
무더위를 이길 수 있는 건강식 저희가 추천해드릴게요.
네.
저희 생방송 투데이 시작할 때 화면으로 만나보셨던 와송인데요. 와송이 그동안에는 자연산으로만 만날 수 있어서 참 많이 귀했는데 이제는 우리 지역 농가에서 재배 성공했다고 합니다.
오.
잠시 LTE 생중계 현장에서 와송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용한 소식 전해주실 두 분 함께 하셨습니다. 오희진 리포터 그리고 최혜정 리포터 함께 하셨는데요. 어떤 소식인가요?
네, 저는 귀하디 귀하다는 명품 소금 자염을 만나고 왔는데요. 하늘이 허락하고 땅이 허락해야지만 만들어진다는 자염. 잠시 후 태안으로 떠나볼게요.
오늘 오마이셰프에서는 세계에서 주목받는 한국의 대표 먹거리 불고기로 특별한 샐러드를 만들어보고 왔습니다. 그 조리 방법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게요.
네, 먼저 LTE 생중계 현장. 오늘 신비의 약초라고 불리는 네, 이 와송을 만나보러 가볼 텐데요.
네, 와송은요, 기와 지붕에서 자라고 소나무와 닮았다 해서 와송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와송 만나러 떠나볼게요. 서도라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생생한 현장 소식을 LTE 생중계로 전해드리는 생방송 투데이 리포터 서솔합니다. 와, 이제 정말 지긋지긋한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이 됐는데요. 하지만 이 무더운 여름 때문에 우리 기운은 쭉쭉 빠지고 또
아, 맞아요.
맞아요.
힘도 쭉쭉 없어지는데요.
기력이 없어요.
이럴 때 우리 몸의 힘을 불끈불끈 솟아나게 할 신비한 약초가 있습니다. 짠! 여러분 보이시죠?
오,
이렇게 생겼군요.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이게 와송이네요.
어떻게 보면 알로에 같기도 하고요. 같기도 하고요. 뭐 소나무. 요게 바로 신비의 약초라고 하는 와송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와송 수확이 한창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쪽에서도 많은 분들이 수확이 한창이십니다. 옆에 가서 얘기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한창 바쁘신가 봐요. 오늘 다들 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하고 계신데, 제가 근데 아무리 봐도 요 와송이 정말 신기하게 생겼단 말이죠.
네네. 예.
좀 특이하게 생겼고요.
아, 예, 예.
요 와송이 도대체 뭔가요?
와송이라는 게 기와위에서 그 소나무 모양으로 자란다 그래서 와송이라고 불려지고요. 그 다음에 산에 있는 바위에서 소나무 모양으로 또 있다고 해서 바위솔이라고도 불러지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예, 예.
바위솔이라고도 하군요.
또 약재로도 많이 쓰였다면서요?
그리고 예, 예. 옛날 동의보감에 나와 있듯이 한약재로 널리 쓰여지기도 했던 그 약품으로 약재로서 조선조들로부터 해서 계속 내려오던 어떤 한약재입니다.
아, 그런 게 와송이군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요, 지금 이
색깔도 참 다양하네요.
네, 약간 선인장처럼
초록색 와송도 보이고요.
네.
생겼어요.
또 약간 노르스름한 와송도 보이고요.
맞아요.
색깔이 다 달라요.
이렇게 끝부분만 약간 붉으스름한 와송도 보이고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가 봐요.
종류는 청와송과 요 붉은 와송이 있는데 얘들이 햇빛과 이슬을 머금고 자라서 컬러풀하게 지금 아침 저녁으로 색깔을
아, 네.
<laughs>
바뀌기도 한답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아침 저녁으로 색깔이 바뀐다고요?
예, 예, 예.
카멜레온 같네요.
아니, 이거 무슨 와송계의 카멜레온도 아니고 정말 신기하네요.
예, 파스텔 계통처럼 보시면은 지금 붉은 빛을 띠죠.
네. 네네.
이렇듯이 파란색도 빨간색도 그다음에 노란색도 나타내고 여러 가지
아,
오, 신기하네요.
컬러풀하게 색깔을 나타내요, 지금.
굉장히 신기하네요.
예, 예.
효능도 특별할 것 같은데 어떤 효능이 있어요?
예. 이 와송은 옛날 동의보감에 나와 있듯이 해열과 진통과 예, 그리고 그다음에 항암에도 탁월하고 그다음에 변비에도 탁월하면서 여러 가지 약재로 쓰였던 그 옛날 선조로부터 내려오던 한약재예요.
아, 해열진통. 네. 아, 정말 몸에 안 좋은 데가 없을 정도로 정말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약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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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다면은 이 와송은요, 우리가 이렇게 먹으려고 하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이게 수확 시기인 건가요?
7월 초부터 자 10월 말까지 와송이 자라고 있는데, 자, 꽃을 피우기 전과 후로 나누었는데, 피우기 전에는 생와송으로 해서 갈아 드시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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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으로 갈아 먹고요. 네.
꽃을 피울 즈음에는 효소로 담고, 꽃을 피운 이후에는 또 건화송으로 말려가지고 한약재용으로 쓰기도 하고
아, 네.
그렇군요.
널리 지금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건화송으로 말리면 거의 1년 내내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건화송 자체가 지금 약재로도 활용될 뿐더러 생화송을 지금 미리 한 9월경에 채취를 해서 냉동해가지고 지금 냉동해서 봄, 겨울에도 지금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아, 그렇군요.
네네.
이제 와송에 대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해주실까요?
예. 예. 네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가 바쁘잖아요.
네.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몸에 좋다 하길래 많이 찾고 계시는데 더 많은 분들이 먹고 참 건강해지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정말 좋은 마음입니다.
예, 예.
아마 오늘 방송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송의 효능 잘 보고 또 아마 많이 드실 겁니다.
예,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예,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네.
네, 이렇게 와송은요, 항암 작용뿐만이 아니라 요 피부에도 좋고요. 그리고 유선 아나운서 변비에도 좋다고 하니까 <laughs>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네. 아니, 여기서 밝혀지다니.
이 탁월한 효능이 있는 신의 선물이라고 불리는 신비한 약초 와송. 잠시 후에는요, 이 와송으로 아주 또 맛있는 요리가 탄생이 된다고 합니다. 와송으로 만든 음식 저도 굉장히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네, 궁금하네요.
잠시 후에 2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네, 빨리 가세요. 빨리 와송사로 빨리 가세요.
<laughs> 아이고, 이 와송이 해열에도 좋고 해독작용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또 변비에도 좋고 이런
<laughs>
네.
뛰어난 효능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군요.
맞아요. 또 변비에 좋다니까 저도 아주 귀가 솔깃하는데요. 저는 잎이 좀 뾰족해서 얼핏 보기에는 좀 무서워 보였는데 그 모습과는 달리 이 와송이 아주 탁월한 효능이 많다고 합니다.
특히 항암 효과에 뛰어나서요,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데 2kg에 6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 와송 맛도 참 궁금한데 잠시 후에 서슬아 리포터가 그 소식 전해준다고 합니다.
네.
네, 이 와송은 어떻게 먹을지 참 궁금한데 잠시 후에 건강식 꼭 필요한 서소라 리포터가 직접 맛을 본다고 합니다.
궁금해요. 그렇죠.
기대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우리 지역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와송 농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서소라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이곳은 다시 와송 출하 준비가 한창인 현장입니다. 아까 밭에서 저희가 직접 딴 싱싱한 와송을 이제 전국 각지로 배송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포장을 하고 계신데요. 야, 요 박스에 요런 상태로 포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이게 전국에서 그렇게 많은 주문이 들어온다고 했는데 어떤 분들이 주로 주문을 하시나요?
특히 암 환자분들이나 당뇨 있고 그다음에 피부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이 특히 많이 찾거든요.
네. 네. 잠깐만요, 아버님. 모기.
네.
네, 모기가 있어서 제가 <laughs> 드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몸에 좋은 신비의 약초인데 사실 궁금한 거는 가격이거든요. 이게 시세가 요즘 어떻게 되나요?
예. 2kg에 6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2kg에 6만 원이요?
예, 예, 예.
그럼 2kg에 6만 원, 1kg에 3만 원이라는 얘기인데 보통 저희가 아까 땄던 요 한 송이 있잖아요.
네.
요 정도 제 손바닥 요거 하나 가득 정도 되는 크기, 요게 몇 그램 정도 되나요?
예. 요게 한 250g 정도 나갑니다.
아, 그럼 요런 송이가 4-5송이 정도면 1kg.
예, 예. 예.
아, 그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요, 이쪽 옆을 보면은요, 작은 화분에 저것도 와송 같은데 저거는 뭐예요?
오, 그렇네요.
저거는 지금 가정에 그 관상용으로 기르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네.
식용은 아니네요.
보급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기서 키우고 나면 하얀 꽃이 피는데
얼핏 보면 정말 선인장 닮았어요.
네.
꽃이 참 피우면 예쁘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집에서 와송을 키울 수 있도록 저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신 거네요?
예, 예. 전 국민한테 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laughs> 아, 근데 저게 키우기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어때요?
<laughs> 근데 햇빛과 물만 있으면 쟤는 정말 잘 자라거든요.
네. 아, 정말요?
예, 예, 예.
키우기가 쉽군요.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모종으로도 공급이 된다고 하니까 아마 보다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바쁘실 텐데 마저 예, 포장 열심히 하시고요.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모종으로 집에서도 키울 수 있다고 하니까요. 뭐 집에서 키워서 예쁜 꽃도 가을에 구경하시고요. 좀 심심하다 싶으시면 이파리 하나 뚝 따서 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막 먹으면 좋을 것도 같아요. 아, 그나저나 아까부터요. 아, 제 코끝에 계속 자극하고 있는 좋은 냄새가 있었거든요.
그 시간이 왔네요.
맞아요.
바로 이쪽입니다.
참 궁금해요.
와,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먹을 수 있을지.
야, 정말
네.
네.
한상 가득 차려뒀거든요.
어서 오세요.
이게 다 와송 요리라면서요.
예. 예, 예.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요거는 와송주,
네, 와송주.
와송주.
와송 효소고요.
네.
와송차고요.
네.
자, 이거는 와송즙이에요.
아, 즙까지. 네.
예, 그리고 이건 이제 와송으로 만든 거 떡이고요.
네.
네, 이거는 생와송이에요. 그러니까 요구르트에 갈은 거 한번
아,
아, 이거요?
드셔보세요. 예.
네, 저 지금
와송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어른이나
갈색이 굉장히 나요.
음식이겠네요.
아이들이나 아주 좋아해요, 모두가.
이야, 여러분.
예. 와. 색깔 너무 예쁘죠?
여기 와송 주스입니다. 색깔 보이시죠? 초록빛깔 그 싱그러운 느낌인데 맛은 어떨지?
예. 예.
어우.
어떤 맛일까요?
아, 시원하다.
네.
이게, 그 새콤달콤하면서 굉장히 어린아이들도 좋아할 아주 신선한 맛이에요.
예. 예. 네, 네.
야, 그리고 이거잖아요.
아, 네.
이거잖아요. 여름에는 백숙.
네.
아,
여기에는 와송이 또 어떻게
아, 저게 또 와송을
아, 여기는 이제
들어가 있어요?
넣는군요.
건와송으로 저희가 1시간 정도 국물 육수를 내서 이렇게 끓이면은 아주 진하게 국물이 우러나요.
아,
그래서 마늘하고 파만 넣고 다른 건 넣지 마시고 그러면 여름 보양식으로 아주 모든 사람들이 1년은 거뜬히 건강하게 지낼 수
백숙도 몸에 좋은데 거기 와송까지.
와송까지.
있어요.
그래요.
건강에 얼마나
제가
아,
좋을까요?
요즘에 허하거든요.
네.
저 보양식 맛 좀
여름엔 이거예요.
네.
예.
이걸 드셔야 됩니다.
보고 가야 되겠어요.
예, 예. 이걸 드시고,
직접 국물을, 그렇죠.
자, 국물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이 와송이 들어가서 그런지 색깔이 약간
국물을 맛봐야죠, 먼저.
예, 진해요.
와송빛과 예, 진한 갈색빛이 좀 돌거든요.
예.
향도 굉장히 좋고.
예.
제 색이 다르네요.
아, 뜨거. <laughs> 아, 이 비린내가
마음이 급했어요.
네.
하나도 나지가 않아요.
네, 이 와송이 다 그런 거 모든 걸 잡기 때문에 비린내도 안 나고 아이들도 아주 잘 먹고 좋아요.
오.
네, 이 국물만 이제 한 숟갈 먹었을 뿐인데도 정말 건강해지는 느낌이거든요.
네. 네, 한번 고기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국물 한 모금만 좀
<laughs>
<laughs>
마셔봐.
고기요?
예.
다리를 잡아야죠, 다리, 다리.
아, 오,
아, 다리
다리를
다리를 그냥,
잡아야죠.
뜯는 건가요?
아.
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우, 그냥
아이고, 뜨거운데.
아,
청청하네요.
어떡하지?
뜨거워서.
어떡하지? 제가, 예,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예, 아유, 뜨거우니까 이거 조금 식혔다가 제가 이따가 방송 끝나고 다 먹고 갈게요.
예. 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요, 초록 빛깔로 이건 부침개인가 봐요.
예, 예. 네, 와송으로 이제 생즙을 내서 물은 안 넣고 저희가 이렇게 반죽을 해서 부침개를 부쳤어요.
오.
아, 그리고 옆에는,
이거는 화전이고 어린
와송 모양이 그대로 있네요.
네.
와송으로 이제 화전을 만든 거예요.
네.
이건 와송 샐러드고, 예,
샐러드.
네, 그렇군요. 여러분, 요거 지금 보이시죠? 와송 전병이라고 합니다. 요 모종, 어린 모종을 직접 넣어서 이렇게 만든 거라고 하는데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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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드셔보세요.
보기에도 예쁘죠? 저 요거 맛이 요거 정말 궁금해요. 요거는 제가 먹어볼게요.
예.
어우, 그냥 와송 있는 부분을 쏙 드셨네요.
맛있죠?
이 통째로 들어가서 그런지 와송이 씹히는 게 약간 차근차근 차근차근 씹히기도 하고요.
어떤 맛이에요?
네,
와송 자체가 약간 새콤한 맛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전하고 어우러지니까 약간 새콤하고 담백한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쨌든 이게 이제 추석도 금방 다가오는데 추석에 제사상에 올려도 손색이 없을 만할 정도의 그런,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건강식품으로 아주 좋은 거예요.
정말 다양한 요리를 많이 준비하셨네요.
네, 예, 감사합니다.
또 있어요?
그리고 저 따라오세요.
<laughs>
<laughs>
끝이 아니에요?
아, 또 있어요?
있어요?
예, 예. 저 따라오세요.
아니, 이거, 와, 여기는 항아리 단지가 그득한데, 어머.
예, 예.
이게 보통
야, 이거 항아리를
여기는 이제 이게
항아리가 아니죠.
여시네.
그렇죠.
보물단지죠.
1년을 숙성시킨 거예요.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아, 와송이 있어요, 또. 와송 효소에.
헉, 이것도 와송 효소!
오, 효소.
예, 예. 한번 드셔보실래요?
일단,
아주 진해가지고.
이게, 그 진한 <laughs> 향기가요.
예. 예.
와송을 진짜 몇십만 배 농축해 놓은 게 확 느껴지거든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요?
이게 바로 건강한 향기죠.
네. 잠깐만.
건강한
이거
그렇죠.
맛이고.
이렇게 농축된 거 그냥 먹어도 되나요?
예, 먹어도 돼요.
굉장히 진하죠, 여러분. 이렇게 되게 진합니다.
효소는 웬만한 음식에 다 양념으로도 쓸 수 있고요.
제가 맛을 살짝 볼게요.
맞아요.
참, 아, 바로.
손은 또 어떤 맛일까요? <laughs> 시큼한가 봐요.
아우, 아우, 진하다. 진짜 진하고 이 달콤하면서도 와송의 새콤하면서 약간 씁쓸한 맛이 잘 어우러져서 아주 좋은 보약을 한 재 먹은 느낌?
예, 예.
네, 정말 좋습니다. 네, 준비.
건화송으로, 이거 효소를 만들어서 드시면 모든 사람들이 소화도 잘 되고 피부에도 아주 좋아요.
네.
아토피성 피부염이나 아니면 예, 이제 뽀르지 난 사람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특히
네, 아토피에도 좋고요.
피부 트러블에도 좋은가 봐요.
관절염에 이게 또 특효약이에요.
관절염이요?
예, 그 항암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 아주 건강한 음식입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정말 몸에 좋을 것 같고요.
예. 네네.
오늘 좋은 정보 또 좋은 요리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신비의 약초 와송으로 만든 다양한 음식들 오늘 맛을 봤는데요. 이렇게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와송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도 이제는 텃밭이나 화분을 이용해서 모종 화분으로 키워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올 여름 아주 덥습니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았고요. 그러니까 와송 드시고 조금 더 몸 건강 챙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생방송 투데이 리포터 서설아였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와송이 건강에 좋은 약초라고 해서 쓴맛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새콤한 맛이 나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참 맛이 참 궁금했는데 아주 새콤달콤한 맛 한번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정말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가 있네요.
네.
네, 맞아요. 또 이 여름철에는 그냥 와송 하나면 되겠어요. 저도 이 먹는 걸 좋아해서 다 먹어봤는데 와송을 못 먹어봤거든요. 서설아 리포터, 제발 꼭 하나 챙겨오세요. 기다릴게요.
저도 정말 아까 전병 정말 먹고 싶더라고요.
네.
시프 리포터로서요. 근데 와송은 자연의 힘으로 건강을 되살릴 수 있는 신비의 약초인 것 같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음식 재료로 또 약으로 찾으셔서 이 농가의 새로운 소득 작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농가의 효자 작물로
효자 작물로, 예.
<laughs> 네.
떠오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아까 인터뷰할 때 그 농장주께서 전 국민을 위해서 키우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 방송이 나가고 나면 전 국민은 아니더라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송을 사랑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와송 농장에서 LTE 생중계 현장이었고요. 계속해서 월요일에 풍성한 시간.